벤츠는 구월 팔천 대 이상을 판매하면서 BMW를 제치고 국내 수입차 판매 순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E클래스의 할인이 많이 높아지면서 판매량도 많이 증가했는데요. 시월부터는 일부 차종의 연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할인 프로모션에 변화가 있었는데요. 과연 구월 대비 어떤 변동이 있을지 시월 프로모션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A클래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해치백은 육백만 원에서 구백칠십만 원, 세단은 삼백팔십만 원에서 오백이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삼천칠백사십만 원에서 사천오백칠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에이엠지 에이 삼십오는 천백칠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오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에이엠지 에이 사십오 해치백은 칠백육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칠천이백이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씨엘에이 클래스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할인은 기본 모델은 칠백구십만 원, 이십오 년식 프로그레시브는 삼백칠십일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육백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실구매는 오천사백육십만 원에서 오천칠백십만 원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에이엠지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엘 최대 할인은 육백팔십만 원, 실구매가는 칠천삼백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C클래스 알아보면 최대 할인은 아방가르드는 칠백팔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팔백이십만 원으로 구매는 오천사백이십만 원에서 오천육백팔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씨엘이 클래스 할인 알아보겠습니다. 최대 할인은 씨엘이 이백 중 쿠페는 사백팔십만 원, 카브리올레는 이백만 원이고 실구매는 육천칠백구십만 원에서 칠천육백팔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씨엘이 사오공 중 쿠페는 칠백이십만 원, 카브리올레는 이백칠십만 원의 최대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팔천팔백팔십만 원에서 구천팔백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벤츠의 대표 차량인 E클래스입니다. 이십오 년식이 새롭게 나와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 나눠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식의 최대 할인은 디젤은 천만 원의 할인입니다. 이삼백의 할인은 익스클루시브는 육백삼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육백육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이사오공의 익스클루시브 할인은 천이백삼십만 원, 그리고 옵션이 빠진 이사오공은 구백만 원의 할인입니다. E클래스 이십사 년식의 실구매가는 칠천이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천칠십만 원입니다. 현재 이십사 년식 이이백과 이삼백은 재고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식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오 년식 이이백의 최대 할인은 리미티드는 삼백삼십만 원, 아방가르드는 삼백오십사만 원, 이삼백의 최대 할인은 익스클루시브는 사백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사백삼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실구매가는 육천육백육십만 원에서 구천팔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디젤은 천오백이십만 원, 가솔린은 이천백만 원에서 삼천오백구십만 원의 할인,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이천오백팔십칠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일억 사천삼백삼십만 원에서 이억 이천육십삼만 원입니다. 에이엠지 에스 육십삼 이 퍼포먼스의 최대 할인은 이천오백이십삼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칠천삼백칠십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마이바흐 S클래스입니다. 최대 할인은 오팔공은 사천삼백오십만 원의 할인이고 육팔공은 오천오백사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이억 오천육백오십만 원에서 삼억 이천육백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에이엠지 지티와 에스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엠지 지티의 최대 할인은 이천사백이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일억 삼천백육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에이엠지 에스엘의 최대 할인은 삼천사백육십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삼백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 모델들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엘에이와 지엘비입니다. 지엘에이는 베이스 모델은 할인이 없고 에이엠지 라인은 오백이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실구매는 육천삼백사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지엘비의 최대 할인은 디젤은 재고가 없어 할인이 없고 가솔린은 이십사 년식 팔백십만 원, 이십오 년식 육백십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육천백칠십만 원에서 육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에이엠지 지엘비의 최대 할인은 이십사 년식 육백이십구만 원, 이십오 년식 오백구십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칠천팔십일만 원에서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지엘씨입니다. 지엘씨도 이십오 년식이 새롭게 나와서 나눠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식의 최대 할인은 에스유브이 라인은 디젤은 칠백삼십삼만 원, 가솔린은 천삼만 원, 에이엠지 지엘씨는 천백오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의 실구매가는 칠천오십칠만 원에서 팔천팔백십만 원입니다. 쿠페 모델의 최대 할인은 가솔린은 천육십육만 원, 에이엠지 지엘씨 쿠페는 천구십만 원입니다. 쿠페 모델의 실구매가는 팔천백사십사만 원에서 구천삼백십만 원입니다. 이십오 년식은 아방가르드와 에이엠지 라인으로 분리가 되었는데 에스유브이 라인은 아방가르드 사백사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 오백만 원으로 실구매가는 칠천오백오십만 원에서 팔천사백오십만 원이고 쿠페 모델의 최대 할인은 아방가르드는 사백칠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오백만 원으로 실구매는 칠천구백이십만 원에서 팔천팔백칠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엘이입니다. 최대 할인은 에스유브이 라인은 디젤은 천삼백이십만 원, 가솔린은 천이백팔십만 원, 에이엠지 지엘이는 천팔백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의 실구매가는 일억 팔십만 원에서 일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쿠페 모델의 최대 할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사백이는 천이백오십육만 원, 디젤은 천사백육십만 원, 에이엠지 지엘이 쿠페는 천팔백오십만 원의 할인입니다. 쿠페 모델의 실구매는 일억 천구백사십사만 원에서 일억 사천이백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다음은 지엘에스 모델 알아보겠습니다. 지엘에스의 최대 할인은 디젤은 천오백사십만 원, 가솔린은 이천백십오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는 일억 사천육백이십만 원에서 일억 육천삼십오만 원에 구매 가능하고 마이바흐 지엘에스의 최대 할인은 삼천이백십만 원에서 삼천육백칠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사천육백구십만 원에서 이억 팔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AMG G클래스 알아보겠습니다. G클래스는 지육삼은 이천팔백만 원의 할인, 매뉴팩처는 삼천삼백육십만 원의 할인, 그랜드 에디션은 사천삼백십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이억 천사백구십만 원에서 이억 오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기차 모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큐에이 먼저 알아보면 최대 할인은 베이스 모델은 사백팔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사백만 원의 할인입니다. 실구매가는 육천삼백십만 원에서 육천구백육십만 원이고 이큐에이는 페리되면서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큐비입니다. 최대 할인은 베이스는 오백사십만 원, 이십오 년식 프로그레시브는 삼백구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사백만 원의 할인으로 실구매가는 칠천백이십만 원에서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큐이입니다. 모두 이십사 년식으로 삼오공 플러스의 최대 할인은 천이백오십만 원, 사매틱 차량은 칠백칠십구만 원으로 실구매는 구천백만 원에서 일억 이백십일만 원에 가능하고 에스유브이의 최대 할인은 삼백오십 모델은 칠백칠십만 원으로 일억 이백이십만 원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벤츠 시월 프로모션 모두 알아보았는데 지난달 대비 좀 줄어든 느낌이 가득합니다. 그나마 자사 조건은 비슷한 차량들이 많이 있지만 확실하게 현금과 타사금융 조건은 줄었습니다. 연말을 위해 숨고르기를 한다는 소문도 돌고 있던데 확실한 건 그때 되어봐야 안다는 것이죠. 벤츠의 차량 구매를 계획하고 계셨다면 차알못이 준비하는 추가 프로모션과 핫딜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델 외에 현재 최대 할인이 궁금한 모델이 있으시다면 신차 구매 플랫폼 카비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